Good morning. Good morning. 자, 오늘은 개강 날입니다. It's the first day of school back in uni. <laughs> However, 제가 사실 지금 휴학을 한 상태잖아요. 근데 복학을 했었어야 됐는데, 그리고 그게 올해 목표였는데 또 물 들어올 때 노 저으라고 일을 하느라 복학이 미뤄졌습니다. 근데 제가 아직 학점은 있는데 과잠이 없어요. 1년째 방치되고 있어요. 과방에. 저희 과잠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있는지 한번 상태를 확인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Get Ready With Me 하러 가볼까요?
I like it like tic-tac-toe. Every step we take is tic-tac-toe. I like you like tic-tac-toe. Every step we take is
토비, 누나 봐. 토비! 짜잔! 제가 지금 메이크업을 완성했고요. 옷까지 다 입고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 제가 로마 썰 푸는 Get Ready With Me에서 안경이랑 귀걸이 문의가 엄청 많이 왔는데 제가 까먹고 <laughs> 답변을 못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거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입술 좀 바를게요. 자, 제가 요즘에 엄청 즐겨 쓰는 저의 탭. 제가 또 컴퓨터도 삼성 것만 쓰잖아요. 자, 근데 여러분 진짜 대박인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안경이랑 귀걸이 정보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요즘에 또 이런 신기한 기능이 나와 있는 게 있어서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어요. 자, 보시면 여기가 이 안경 장면이 있죠? 자, 여기 홈 버튼 보이시죠? 여기를 꼭 눌러요. 그럼 이렇게 화면이 변하거든요. 이 안경 부분을 동그라미 칠 거예요. 이렇게 찍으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 저의 안경 정보가 나옵니다. 이게 카린 선글라스 안경이거든요. <laughs> 진짜 참 쉽죠? 자, 여기 귀걸이가 나왔죠? 여기서 다시 홈 버튼 꾹 누르고 귀걸이를 동그라미. 자, 여기 귀걸이 정보가 나왔습니다. 이게 스와로브스키 밀레니아 hoop earring이거든요. 진짜 대박입니다. 저도 가끔 이런 제품들 정보를 모를 때가 있어요. 왜냐면 이름도 길고 내가 얼마에 샀는지도 기억이 안 날 때가 있는데 이렇게 쉽게 다 나오니까 편리하고 너무 좋아요. 진짜 어떻게 이런 게 생겨났지? 그래서 우리 girly들이 뭔가 유튜브를 볼 때 내가 너무 궁금한 제품이 있다 하면은 이 기능으로 아주 손쉽게 찾아볼 수 있어서 꼭 한번 써봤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거 완전 미래야. This is the future. 자, 이제 제가 학교 갈 준비를 할 겁니다. 제가 평소에는 노트를 항상 가지고 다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얘 하나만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얘가 배터리도 정말 오래 가서 얘가 완전히 제 인생 필수템이에요. 요즘 완전 제 비서입니다. 비서. 얘 하나만 쏙. 또 다른 필수템 하나 챙길게요. 자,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 like it like tic-tac-toe. Every step we take is tic-tac-toe.
자, 갈게요.
I like you like tic-tac-toe. Every step we take is tic-tac-toe.
짠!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학교에 도착했는데 눈이 너무 많이 내려요, 지금. 오빠. 일단은 오늘 착장이 제니가 저를 꾸며줬었던 착장 그대로 입고 왔는데 어때요? 그리고 머리도 깨알 땄어요. 아, 근데 눈이 너무 많이 내리는데? 전혀 낭만스럽지 않아. 아, 지금 개강 첫날이라서 그런지 학생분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신입생 환영회 키트? 그것도 나눠주고 있더라고요. 저는 참고로 신입생 환영회 키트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laughs> 줄이 너무 길어서 쓰지 않았죠. <laughs> 동아리 박람회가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사실 제가 엄청난 아싸라 사실 제가 외대에 친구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동아리 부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동아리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동아리, 네.
체험 한번 하실래요? 팔로 먼저 조준을 하고 앞발을 차면서.
후! 이건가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장 혹시 필요하신가요?
네?
도장 필요하세요?
아, 네.
팜플렛 가지고 계세요?
아, 안 가지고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팜플렛. 사실 엄청난 아싸여서 팸플릿도 없고요. 팸플릿 어디서 봤는지도 모르겠고요. 팸플릿이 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오랜만에 뭔가 재밌는 외대 학우분들이랑 이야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어? 사주타로? 왜 사주타로가 있지? 왜 사주타로가 있죠? 저희 학교에? 자, 이제 제가 과방을 가보려고 하는데 제가 실제로 과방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일단 실내로 들어가서 우리 학우분들에게 과방의 위치를 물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뭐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혹시 EICC 과방 모르... 아, 저쪽 건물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익시 과방의 위치를 알게 됐습니다. 학생회관 건물에 있다고 하셔가지고 가보겠습니다. <laughs> 미끄러. 아, 안녕하세요. 혹시 죄송한데 익시 과방이 몇 층인지.
4층이요.
아, 4층.
네네.
익시.
아니요, 저 옆에 정형외과.
네네네. 감사합니다. 저의 첫 외대 이번 학기 친구? 나름. 안녕하세요. <laughs> 나름 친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지? 제 기억으로는 익시 과방이 여기였던 것 같아요. 아, 과방이 2층이었네요.
4층이요.
아, 4층.
네.
그러면은 아까 그 친구는 어디로 가신 거지? <laughs> 여기가 영어 통번역학과 234호실입니다. 여기 EICC 가볼게요. 아, 참. 과잠 있다. 동그라니 걸려져 있었습니다. 1년 동안 나의 과잠을 이렇게 보관해두고 계셨네요. 여기에 에이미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쵸. 친구도 안녕. <laughs> 이미 갔지만 이렇게 친구가 많으신 분들. 네, 다 모르는 얼굴입니다. 저 진짜 외대 다녀요, 진짜로. 근데 진짜 다들 과방 오시면은 뭐 해요? 뭘 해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실제로 미국에서 대학교 다닐 때도 방에서 잘 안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친구들이 저를 본 기억이 많이 없다고들 많이 하십니다. 아, 맞다. 근데 저도 나름 이제 더브클럽이라는 엄청 유명한 번역 동아리가 있는데 사실 편입 공부할 때 거기 들어가는 게 제 꿈이었어요. 그래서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성우 동아리에 합격을 했죠. 이제 동아리를 가볼 겁니다. 왜냐면 또 거기에 제가 또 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도 친한 친구 또 있어요. 저희 학우분들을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에 에이미라고 적혀져 있고 익시, 저의 프라이드입니다. 어때요? 어울려요? 예, 가보겠습니다. 사실 4층인 줄 알았는데 3층이네요. 이게 아싸면 이런 게 힘들어요. 뭐가 어디에 있는지 몰라. 아, 영어 대학 세미나실. 여기 307호. 여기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저희 더브클럽입니다. 혹시 그러면은 혜빈이 언니는?
언니! <laughs> 제 유일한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제 유일한 친구예요, 이제도. <laughs> 지금 통번역대학원 같이 그 수업 듣다가 잘 있나 왔는데,
아니 언니, 나 근데 내가 이렇게 친구가 없는지 몰랐어. 아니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에이, 자발적 인플루언서인 거지.
진짜. <laughs>
그러면 계속 하시던 거 하셔도 돼요. 전 걱정돼서 왔기 때문에. 네, 이만 나가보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저의 유일한 친구가 갔습니다. 사실 더브클럽에는 그 성우팀이랑 그리고 번역팀이 있는데 저는 성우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녹음을 하나 할 건데 상속자들 영어 버전으로 녹음을 할 거고, 그래서 제가 이 동아리에서 뭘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아프니? 때린 나는 얼마나 괴로울까? 사과라자니 그럴 자격은 되나 싶고 오해라고 하기엔 너무 딱 걸렸고.
You're not sure whether you deserve to ask forgiveness and call it a mistake. I obviously caught you. Not bad.
Ready? Action!
<laughs> Does it hurt? How much it pains me. I've been patient so much. Not anymore. We're past that stage. I don't care whether you're the president's daughter. 어때요? 괜찮은 건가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그럼 저희 다음 작품으로는 영한 작품으로 인사이드 아웃.
라일리가 갑자기 이럴 애가 아닌데 갑자기 짜증이 나니까 이제 엄마의 감정들이 좀 이상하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아, 네. 살짝 떠보자. 들키지 않게 조심하고.
아, 네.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아, 오케이. 아, 뭔가 이상한데? 직접 물어볼까? 살짝 떠보자. 들키지 않게 조심하고. 그래, 새학교 첫날은 어땠니? 괜찮아요? 저 이거 그 원래 제 꿈 동아리였거든요. 꿈의 동아리. 그 시험 보러 온 날 엄청 떨렸었어요. 이렇게 다시 할 거니까 휴 학생도 괜찮죠? <laughs> 오늘 너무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제가 방금 동아리 방에서 나왔습니다. 저는 저의 또 개인적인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도서관에 가서 회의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뭔가 오랜만에 이렇게 성우 해보니까 확실히 좀 녹슬었어요. 녹슬긴 했는데 그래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항상 할 때마다 정말 내가 배우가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들게 해주는 동아리여서 지원 많이 해주세요. 도서관은 조용히 해야 돼요. 들어왔어요. 여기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외대 중에서 제일 멋있고 정말 삐까번쩍한 그런 건물인데, 그리고 여기는 엄청 조용해야 돼요. 다들 공부하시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지금 펜 떨어지는 소리도 들리거든요. 그래서 업무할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회의실에 들어왔고요. 그리고 제가 아침에도 보여드렸듯이 제가 요즘에 정말 잘 쓰고 있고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는 갤럭시 탭 S10 울트라입니다. 탭 안에 있는 갤럭시 AI 기능을 쓰면 진짜 일하는 시간이 40% 줄어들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저희 유튜브 에이미 팀이랑 유튜브 기획에 대한 회의 미팅을 좀 해야 돼서 갤럭시 탭 S10 울트라를 사용하면서 회의를 빠르게 하고 오겠습니다. Slangs. 약간 교포 여자애들을 칭할 때 그렇게 칭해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럼 이런 쪽으로 해서 저희가 기간 구체화 해볼게요.
네.
예.
자, 이제 회의가 끝났습니다. 제가 계속 음성 녹음을 틀어놓고 있었어요. 너무 대학생들한테 필요한 기능인 게 뭐냐면, 그래서 텍스트를 누르면 여기 이렇게 음성 내용을 다 정리된 거 보이세요? 이게 노트 어시스트라는 기능인데, 미팅이나 회의를 할 때 혹은 수업을 들을 때 음성 녹음을 켜놓거나 미리 녹음된 오디오를 추가를 하면 알아서 이렇게 텍스트로 변환해주고, 그리고 요약, 이렇게 대화 내용을 간단하고도 딥하게 요약을 해놨습니다. 이런 기능이 어딨어. 원래 제가 기억에 의존을 하는 편이다 보니까 노트를 쓸 때도 이렇게 빨리 다 안 써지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기능이 있으면 진짜 걱정 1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와 동시에 이렇게 적었던 내용들까지 옆에서 함께 볼 수 있어요. 이렇게 side view로. 진짜 너무 편리하고요. 이게 회의나 미팅 때 쓸 수도 있지만 전공 강의를 들을 때는 정말 필기를 하다 보면 교수님 내용을 놓치는 부분이 더 많잖아요. 그런 걱정 없이 이 음성 녹음만 켜놓으면 음성 내용을 기록해두고 여기에 요약까지 해줍니다. 진짜 편해요. 여러분 혹시 이번 학기에 과탑 노리시나요? 저는 노렸었거든요. 근데 전 복학하면 노릴 거예요. 진짜로. 이 기능만 있으면 과탑을 꼭 노리신다면 이 AI 탭 진짜 강추. 이 탭을 정말 좋은 기회에 get할 수 있다고 하니까 여기 영상의 더보기란을 클릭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저는 남은 이메일도 좀 확인하고 또 이렇게 좀 정리 좀 하고, 제가 오늘 너무 열심히 돌아다녔기 때문에 너무 배가 고파서 학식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지금 학식당에 왔습니다. 제가 나름 아싸여도 밥은 야무지게 챙겨 먹는 학생이었어가지고 외대 학식이 싸고 맛있는 걸로 유명한데 오늘은 뭘 먹을지 돈가스가 나왔네요. 맛있겠다. 아, 토스트도 있고 다 맛있는 거밖에 없네. 치즈 치킨가스? 잔치국수? 잔치국수 먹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밥을 먹을 때가 됐습니다. 잔치국수. 제가 또 <laughs> 잔치국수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또 저의 루틴이 있습니다. 프렌즈, 모던 패밀리, 빅뱅 이론을 항상 보거든요. 먹으면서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밖에서 밥 먹을 때는 이어폰을 잘 안 껴요. 그 대신 자막 켜놓고 음성 다 끄고 봐요. 그래서 오늘은 최애 갤탭으로 프렌즈를 보면서 먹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창가 쪽에 앉았는데 밖에서 영상을 보면은 너무 햇빛이 쨍해서 화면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 갤럭시 탭 S10 울트라는 화면이 크기도 하고 저반사 코팅이 돼 있어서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진짜 거의 내 TV를 여기다 갖다 놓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오랜만에 학교에서 밥 먹으니까 좋습니다. 외롭긴 하네요. 아니요, 외롭지 않아요. 왜냐면 나는 프렌즈와 함께 하니까. 네, 저는 혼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근데 친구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원래 혼밥을 즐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로. 자, 제가 방금 학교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개강 첫날에 학교를 왔는데 진짜 너무 알찬 하루를 보낸 것 같고 너무 즐거웠어요. 아, 진짜 복학해야 되는데. 일단 저의 목표는 한 이번 연도 말 혹은 내년 초에는 복학을 할 예정이고 복학해서 꽈탑을 먹을 예정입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휴학생이지만 그래도 저희 학교를 좀 자주 오려고 해요. 도서관도 너무 잘 돼 있고 해서 제가 앞으로 외대 life를 조금 더 많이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저는 가보겠습니다. Bye girlies!
Yeah.
가지마!
에이미, 에이미, 친구는커녕 애인도 없는 에이미, 혼자 있는 게 제일 편한 에이미, 아무도 몰라 에이미, 아싸 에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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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미.